어머님이 진짜 정말 많이 챙겨주셨는데 나중에는 저를 따로 부르시더니 한강아, 너가 대표 믿지 말고 니 갈 길 알아서 가라고.
부르더니.
니 대표 언제까지 믿고 여기 있을래? 너 나이도 아직 젊은데 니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래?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그만하고 싶다가 여기까지 진짜 여기 있었어요.
예.
그때 미스터 트롯을 나가게 됐어요.
그 현역부였잖아요. 나 직장부였고.
예, 현역부. 팀 미션에서 이제 저희가 전원 탈락.
전원?
<laughs> 전원 탈락. 현역 B조 전원 탈락.
별명이 몇 개 좀 있던데.
허니버터 트롯맨.
그건 언제 지어진 미스터 트롯 때.
그게 미스터 트롯 때. 예, 그때 작가님께서 저의 그 소개 멘트를 짜주셨어요. 당신의 눈에 버터, 당신의 귀에 허니, 막 약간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.
근데 잘하네. 네?
아니, 그때는 진짜 어떻게든 저는 연기한다 생각하고 자꾸 이렇게 주입을 했죠.
잘해요. 네. 다시 해봐요. 뭐라고요?
아, 당신의 눈에 버터, 당신의 귀에 허니, 뭐 이렇게 했었어요.
당신의 눈에 버터, 당신의 귀에 허니.
<laughs> 당신의 귀에 허니.
나는 안 돼.
<laughs> 아우, 너무 잘하시는데.
그 느끼함이, 왜냐면 이게 종이 한 장 차이거든.
예. 네.
살짝 넘어가면 거부감이 생겨버려요.
그 거부감을 노사연 선생님이 생기셔가지고, 버튼을 안 누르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라트를 못 받았어요. 다 누르셨거든요? 까멜레온 때 다 누르셨는데 노사연 쌤만 안 눌러가지고 제가 오라트를 못 받았어요.
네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컨셉을 어떻게 잡고 있어요?
저는 담백하게, <laughs> 담백하고, 예, sweet하고 담백하게.
담백하게? 담백하게 하기로 했어요? 아.
그때 그래도 그렇게 미스터 트롯 나가서 얼굴이 조금이라도 알려지니까 조금이라도 일이 들어오더라고요. 예, 예, 숨통이 조금은 트였어요.
숨통이 좀 트인 거야. 오케이.
그때 당시에 사실은 이제 KBS는 트롯 전국체전, MBC는 트로트 민족, 그 두 개가 이제 엄청 대결을 붙을 때였어요.
동시에. 네.
그래서 사실은 민족을 나가려고 이제 미팅 날짜도 다 잡아놨는데 갑자기 KBS 쪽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.
네.
한강씨, 저기 저희 안 나오셔도 되니까 미팅 한 번만 하시자. 안 나오셔도 된다. 그 대표님이 가자고 하니까 그냥 편한 마음으로 갔어요. 딱 갔더니 지금처럼 카메라 딱 다 있고, 자, 네, 한강씨 저희 트롯 전국체전 지원하신 이유가 뭐죠? 이러는 거예요, 갑자기. 그 갑자기 카메라가 돌고 있으니까, 아, 예, KBS는 트롯의 명가고 <laughs> 트롯 하면 KBS이기 때문에, 예, KBS에서 트롯에 한번 자존심을 지키고자 한번 지원해봤습니다. 네, 네, 그랬죠. 그랬더니 하면서 막 이러고 막 적으시더라고요. <laughs>
근데 그때 왜 서울팀에서 뛴 거예요?
아, 제가 고향이 대구니까 경상도 팀으로 가고 싶다고 했는데 경상도 팀이 다 찼대요, 이미.
아.
이름이 한강이니까 서울로 가시도록 할게요.